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인류의 역사가 이렇게 흘러오는 과정 가운데 가장 드라마틱한 변화의 시기를 경험할 때가 언제일까? 그것은 모든 학문, 모든 사상들을 통틀어서 예수님의 탄생과 죽음이 그 드라마틱한 변화의 시점이 될 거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 인류의 역사는 예수님 이전과 이후 AD와 BC로 나누게 되죠. 그럴 정도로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사건은 엄청난 변화였습니다. 그로 인해서 구약과 신약이 나누어졌고요. 사람의 삶의 자세 또한 변화도 일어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하면서 살아가죠. 하지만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그 놀라운 사건은 그냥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해서 간 게 아닙니다. 누군가가 그 사건을 가지고 복음으로 재해석해서 전하는 자가 있어야 되겠죠. 우리는 그 전하는 자를 누구로 알고 있냐면 바울로 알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13권의 서신서를 썼던 사람입니다. 구약의 말씀을 근거로 신약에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들을 신학적으로 정리한 사람이죠. 그래서 많은 안티크리스찬들이 기독교를 조롱할 때 하는 말이 저거는 예수 종교가 아니라 바울 종교다라고 말할 정도로 바울의 영향력은 컸습니다. 그래서 그 바울이 회심한 사건이 또 다른 국면을 만들었다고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말씀은 신약에 와서 복음이 세계 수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될 때 그 시작점, 바울이 회심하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흐름은 이렇습니다. 바울의 옛 이름은 사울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사울이라는 이름으로 등장을 하는데요. 사울의 뜻은 부르심을 받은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르심을 받은 자, 전형적으로 그의 부모, 그의 할아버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열심이었던 사람들임을 알 수 있죠. 우리가 구약에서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알고 있는 사울과 동일한 이름입니다. 그래서 그 사울의 뜻을 부르심을 받은 자라는 뜻과 함께 존귀한 자라는 의미를 함께 내포하고 있었죠. 그래서 사울은 그 존귀한 자로 불려지면서 키워졌습니다. 그리고 훈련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산헤드린 공회, 그때 당시에 최고의 의결기관이었던 정치 권력 집단에게 굉장한 신뢰와 인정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생전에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는 것이 조금 아이러니하게 느껴지기는 하지만 그는 예수에 대해서 철저하게 외면했고 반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신은 언제나 유일신입니다. 신은 단 한 분이시죠. 그 한 분이 아들이 있다는 것 자체가 그리스에 있는 수많은 이단 종파의 신들과 느낌이 비슷하게 만듭니다. 어찌하여 하나님에게 아들이 있을 수 있겠느냐? 자기가 아들이라 주장하는 건 거짓 선지자다. 선지자도 아니야. 그는 자기가 신이라고 얘기하니까 그는 그냥 하나님을 배척하는, 하나님을 이용하는 사기꾼에 불과해 라는 생각을 가졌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이고, 우리가 읽었던 9장 앞서서 <clears throat> 7장 마지막에는 <clears throat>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 사건이 나오는데, 그 스데반 살인 사건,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 사건에 이 사울이 깊이 개입돼 있던 인물입니다. 7장 60절 말씀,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스데반의 죽음입니다. 그리고 나서 8장 1절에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이렇게 나오죠. 사울은 바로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랬던 그 사울이 그 열심이 얼마나 특심이었는지 산헤드린 공회에 가서 자기가 예수 믿는 사람들 다 잡아오겠다고, 잡아다 감옥에 같이 가둬서 죽여버리겠다고 공문을 하나 청합니다. 이 공문을 두고 몇몇 신학자들은 살인 면허와 같다 이렇게 부릅니다. 오늘날 살인 면허는 누구만 갖고 있습니까? 유머예요, 유머. 살인 면허는 누구만 갖고 있죠? 007만 갖고 있습니다. <laughs> 007만 갖고 있습니다. 그 살인 면허를 받아가지고 다메섹으로 갑니다. 이 다메섹은 오늘날의 다마스커스이고요. 지금 시리아의 수도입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깜짝 놀랐던 게 바로 이 시리아의 수도 다마스커스에서 지난 주일날 예배 도중에 IS 테러 집단이 그 폭탄 조끼 입고 교회 안에 들어와서 자살 폭탄 테러를 일으키는 바람에 수십 명이 죽고 수십 명이 다치는 사건이 벌어졌어요. 그 시리아는 이슬람이 주된 그 종교입니다. 이슬람 국가죠.
그럼에도 예전에는 약 10%의 기독교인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리아의 내전이 일어나면서 기독교인들에 대한 탄압이 많이 벌어져 갖고 기독교인들이 난민이 돼서 세계로 흩어졌죠. 그래서 현재 다시 시리아 내전이 끝나고 시리아로 다시 되돌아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독교 인구가 약 2% 3% 정도 된다고 합니다. 지금도 점점 줄고 있는 상황이라고 그래요. 그런 상황에서 예배 드리고 있을 때 들어가서 자살 폭탄 테러로 교회를 폭파시킨 거죠. 바로 그 자리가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의 배경인 다마스커스, 다메섹입니다. 그 다메섹으로 공문을 받아가지고 가는 중에 그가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이 여기서 나옵니다. 근데 예수님이 특이하게 그에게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4절 말씀입니다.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세요. 누군가가 예수님을 처음 경험할 때 이렇게 경험하는 예는 없는 것 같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귀하게 들어 쓰기를 원한다. 이렇게 하는 얘기를 주로 듣거든요. 오늘날의 많은 사람들이 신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것이 환상이든 꿈이든 아니면 환청이든 간에 들을 때 대개 다 사랑의 메시지로 듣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사랑의 메시지로 듣는 게 아니라 책망의 메시지로 듣고 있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이 한 구절을 두고도 많은 신학적 해석들이 있습니다. 사울이 예수를 박해한 건 아닙니다. 지금 사울은 누구를 박해하는 겁니까? 예수 믿는 자들을 박해하는 거죠. 더더군다나 예루살렘에서는 그 박해가 심하니까 피하여 다메섹까지 피신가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까지 죽이겠다고 하는 그 상황에 피신 가서 도망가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건데 예수님은 그 상황을 왜 나를 박해하느냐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즉 예수님은 약한 자, 그리고 박해받는 자, 가난한 자들을 본인과 동일시하셨습니다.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양과 염소의 비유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종말의 때에 사람들을 둘로 나눠서 양과 염소처럼 나누셨습니다. 그리고 양에겐 이렇게 얘기했죠. 너희가 내가 가난하고 굶주리고 헐벗었을 때, 옥에 갇혔을 때, 병들었을 때 나를 돌아보았다라고 말입니다. 그들이 묻습니다. 우리가 언제 주를 배웠고 언제 주님이 가난하신 거, 굶주리신 거, 헐벗으신 거, 옥에 갇힌 것을 돌아보았나이까? 너희가 가난한 자들에게 행한 것이 곧 내게 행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건 엄청난 신학입니다.
하나님의 특징을 설명하라 할 때도 하나님은 가진 자, 힘 있는 자, 능력자들의 신이 아니셨습니다. 고대 근동의 대부분의 신들이 다 통치자, 재벌, 힘 있는 자들의 신이었는데 유독 하나님만은 그들의 신이 아니라 가난하고 약한 자들의 신이라고 자처하셨습니다. 그 극단적 언어의 표현이 나는 고아와 과부의 아버지다라고 부르셨죠. 나는 고아와 과부의 아버지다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내가 곧 가난한 자요, 병든 자요, 옥에 갇힌 자라고 표현하셨습니다. 내가 곧 박해받는 자라 표현하셨죠. 여러분, 이거 엄청난 신학입니다. 우리는 가난하고 힘들고 아플 때 열등감과 우울증에 빠지고 세상 사람들과 비교 속에 늘 언제나 삶이 힘듭니다. 그런데 복음은 그 가난하고 힘들 때 주님이 곧 나와 함께 하신다, 내가 곧 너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권력을 가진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가난한 자들을 돌보는 것이 구원의 길이 되게끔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부유하여 사는 사람들을 도울 힘이 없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자신이 곧 예수 그리스도라 칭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도와서 누군가를 섬겨서 누군가에게 잘해서 구원받는다면 그 구원은 지극히 작은 걸 겁니다. 그로 인해서 받는 상급은 지극히 작은 것일 것입니다. 그러나 내게 아무런 힘도 능력도 없어서 박해받고 가난하고 굶주리고 병들어 있을 때 그때 내게 구원이 임한다면 내게 있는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비하신 거예요. 그분이 받으실 상, 그분이 받을 칭찬, 그분이 누려야 할 모든 복이 곧 내게 주어진다는 놀라운 사실이죠. 역시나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서 사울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합니다. 그리고 나서 눈이 멀어요. 본문 말씀을 보니 9절 말씀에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보지 못한 것은 자기 결정, 의사결정이 아니죠. 이게 말이 좀 이상하게 돼요. 능동적, 주관적, 뭐라고 표현하지? 자기가 선택한 게 아니라 나 이제부터 안 볼 거야 라고 선택한 게 아니죠. 눈이 안 보이게 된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다음 주에 살펴보겠지만 아나니아라고 하는 그 선지자를 통해서 안수받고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면서 다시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보지 못하게 되는 것은 신의 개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다음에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못 먹고 못 마시게 되었다가 아니라 앞을 보지 못한 거는 외부의 힘이었지만 먹지도 마시지도 않은 건 스스로의 결정이었다는 거죠. 근데 왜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을까? 여러분, 이거는 굳이 상상할 거리도 안 돼요. 자기가 지금 예수를 가짜라고 얘기하고 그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러 가는 길에 그 예수가 친히 만나 주셨으니 자기가 얼마나 잘못 알고 있었는지, 자기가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 자기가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를 깨달은 것만으로도 충격인데 앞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나는 분명히 들었는데, 나는 그 빛을 보고 눈이 멀었는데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아무 소리도 듣지 못하고, 즉 소리 웅웅거리는 소리 들었어도 내용은 듣지 못하거든요. 내용은 듣지 못하고 그 빛도 보지 못해서 사울이 하는 일은 지금 그가 미친 것 같고 이상해 보이는 거예요. 사울이 그 답답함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먹을 수도 없고 마실 수도 없죠. 이 모든 것을 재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다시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 신앙을 다시 돌아봐야 되는 겁니다. 그동안 자기가 공부했던 건 뭘까요? 그동안 율법에 있어서 열심히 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이런 고민과 갈등을 무지막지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사흘 동안 도대체 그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를 짐작해 볼 수 있는 말씀이 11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다. 그가 기도하는 중이다. 사울은 그 사흘 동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도만 혼자 죽어라 우리처럼 주여 주여 이러고 기도만 했던 거냐? 아닙니다. 12절 말씀을 보십시다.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여러분, 사울은 그 3일 동안 기도했고 하나님은 그 사울에게 적절하게 응대하셨어요. 그 중에 하나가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통해서 네가 다시 눈을 뜨게 될 거야 라는 것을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에게 보는 것처럼 보여주셨다고요. 이런 것을 신비라고 합니다. 눈이 보이지 않으니 들려주셨다. 아, 하나님의 음성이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와서 너에게 안수하여 네가 눈을 뜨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여 주셨다가 아니라 앞을 보지 못하고 있던 사울에게 주님이 보여주셨어요. 그래 단순히 그것만 있었겠습니까? 놀랍도록 많은 일들이 그 안에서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는 과거에 자기의 신앙, 신학 이런 모든 것을 재정립해서 그가 이방인의 사도로 복음을 전하며 신약의 13권의 책을 쓰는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무슨 일을 경험했을지에 대해서는, 그 3일 동안 어떤 일을 경험했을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정의 내릴 수는 없어요. 성경에 기록하지 않았으니까. 그러나 그러나 사울이 이후에 행했던 행적들을 가만히 보면 명확하게 한 가지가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명확하게 보이는 것 한 가지. 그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사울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쓰임받습니다. 이방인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선을 행하지 않았으며 율법을 지키지 않았던 그 사람들, 할례를 받지 않았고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며 때로는 하나님을 조롱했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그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로 나선다는 것입니다. 그에게 도대체 어떤 변화가 일어났던 것일까요? 그는 전형적인 유대인이었고 바리새파 중에 바리새파였고 가말리엘 문하생으로 골수 유대인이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결코 이방인에게 구원은 없습니다. 그랬던 그가 이 자신의 경험을 통해 그 개념이 무너지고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했으며 그 결과 우리도 지금 <clears throat> 사울의 이야기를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발견하는 것은 이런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생각에는 열심히 주를 섬기고 주의 말씀을 공부하고 예배하고 찬양하는 일, 가난한 자들을 돕고 그들을 구제하는 일, 그것이 우리가 구원받는 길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제게도 굉장히 심각하게 고민하게 만들었던 말씀이 있었습니다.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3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7장 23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이 말씀 뭔 말이냐면 그 앞서서 주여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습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내가 구원받았는지, 내가 천국에 갈 수 있는지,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지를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로 결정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판단의 근거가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내가 지금 예배 드리고 있으니, 내가 기도하고 있으니, 내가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으니, 심지어 내가 안수하면 귀신이 떠나가고 내가 안수하면 병든 자가 일어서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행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나의 구원을 확정 지어주지 않고 보증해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내가 방언을 한다 할지라도 말이죠. 그것이 구원을 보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에 사울을 부르시는 주님을 보십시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울은 지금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 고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 자들을 죽이겠다고 그들을 잡아가려고 다메섹으로 가는 중입니다. 악을 행하는 중이에요. 스스로 사울이 이때를 회고하면서 나는 교회의 핍박자라고 얘기했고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얘기했던 그 사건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악을 행하는 이 사울의 이름을 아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에 걸쳐서 부르셔요. 사울아, 사울아. 여러분, 주님의 부르심은 그것이 곧 구원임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주님의 부르심은 우리가 얼마나 큰 일을 행하느냐에 있지 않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은 우리가 얼마나 악을 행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의 선과 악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하시는 자를 부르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왜? 왜 주님은 선을 행한 자를 외면하실 수 있고 악을 행한 자를 부르실 수 있을까요? 왜 주님은 그럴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걸까요? 그 이유는 너무나도 정확하죠. 명확하죠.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친히 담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부르는 자를 하나님 저 사람은 죄인입니다 라고 비난할 수 없는 이유, 그 모든 죄를 주님이 담당하셨기 때문이죠. 바울이, 아직 바울 되기 전이니까, 사울이 사흘 동안, 3일이죠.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못했다. 마치 뭘 경험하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죽으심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그의 죽으심에 대한 깊은 묵상이 담겨 있게 되고 그 죽으심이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무슨 일을 의미하는 건지, 어떤 영향력이 있는지를 묵상하며 공부하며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그것으로 명확하게 할 수 있는 것, 그분의 죽으심 앞에 해결받지 못할 죄란 없다. 용서받지 못할 죄란 없다. 용납받지 못할 사람이란 없다. 자기 자신도 그런 주님 앞에 용납받을 수 있는 거예요. 자기가 예수를 박해하는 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자기를 구원하시고 자기를 사랑하시고 자기 이름을 부르시는 주님 앞에 그의 삶이 변하는 것이죠. 우리가 보기에는 그 주님을 경험한 자의 삶의 라이프 스타일과 주여 주여 이름을 부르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 내쫓고 주의 이름으로 병든 자 고치는 사람들, 사람이 같아 보여요. 사람이 같아 보여요.
그런데 두 사람의 행동이 명확하게 다른 점이 있습니다. 명확하게 다른 점. 그것은 무엇입니까? 주여 주여 이름을 부르짖던 마태복음에 나오는 그 선지자들은 구원을 얻기 위한 행동이었어요. 사랑받기 위한 행동이었어요. 칭찬받기 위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경험하고 그 사랑에 감격하여 하는 사람의 반응은요, 칭찬받기 위함도 아니요, 구원받기 위함도 아니요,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복을 받기 위함도 아닙니다. 자기가 받은 은혜에 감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예배 시간에 우리도 딱 둘로 나뉠 수 있죠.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내가 얼마나 예배 열심히 드립니까? 열심히 참여합니까? 내가 얼마나 정성스레 예배합니까? 하나님 그러니까 내게 복을 주옵소서라고 생각하며 여기 있는 사람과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그 일들을 생각하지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마땅하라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어서 나오시는 분, 두 분이 다르죠. 이렇게. 놀랍게도 우리 둘 다 하나님 앞에 동일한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받은 사랑을 깨닫지 못한 채 사랑을 갈구하는 사람이 되기보다 받은 사랑에 기뻐하며 감격하여 그 사랑의 반응으로 예배할 수 있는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은 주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여 주셨기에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는 것, 주님의 우리의 이름을 알고 계신다는 것, 그것으로 우리는 세상 그 어느 누구보다 가장 복된 사람임을 믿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은 여러분의 이름을 호명하여 부르고 계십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이 구원받기에 합당하지 않은 것 같이 게으르고 악하고 연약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노력으로 행위로 구원받지 않는 것임을 이 시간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나를 아시고 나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나를 찾아와 내 이름을 불러주시는 주님의 은혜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이곳에 왔사오니 주여, 그 사랑에 감격하여 우리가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사랑과 주님이 내 이름을 부르시며 나와 동행하신다는 믿음 안에서 우리의 찬양과 예배가 주님을 온전히 즐거워하는 시간이 되게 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목사님.